안녕하세요. 스시코예요. 스시. 오늘은 스시코의 정치 성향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왜국보수 선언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우려를 나타내셨어요. 정치적 색깔이 있는 줄 몰랐다. 실망이다. 정치적 색깔이 보이면 구독자가 않는다 등등 대체적으로 부정적인 의견들을 이었는데, 저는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기를 부담스러워하고 숨기는 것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쪽이 되었건 자신의 정치 색깔을 드러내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정말 건강한 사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문제는 정치 성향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좋아하는 정치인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제까지 사드 배치를 반대하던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이 권력을 잡자마자 사드 찬성으로 돌아서고, 어제까지만 해도 대통령은 뭐하냐, 미세먼지 하나 해결하지 못하냐, 중국에 좀 다줘라 이러던 사람들이 갑자기 대통령이 바꾸자 중국에 다질 게 아니고 우리나라부터 먼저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라고 입장을 바꾸고, 어제까지만 해도 나라가 국민들을 감시할 수 있다면서 필리버스터 외치던 사람들이 이제는 사이트 검열을 한다고 해도 그럴 수 있지 라는 반응이죠. 아니, 무슨 대통령이 연예인이에요? 내가 연예인이면 이해를 해요. 뭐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가 나오는 작품, 부르는 노래에 따라서 뭐 좋아하는 장르가 바뀌기도 하고 좋아하는 음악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정치는 그게 아니죠. 내 정치 성향과 맞는 정치인이 있으면 그를 지지할 수는 있어도 내 정치 성향과 다르게 그 사람이 가면 그쪽으로 바이바이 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근데 이 나라에 맞는 사람들은 거의 연예인 보듯이 대통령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정치 성향에 따라 지지를 하는 게 아니고 지지하는 사람에 따라 정책 성향이 바꿔요. 혼돈이 바가야로들 같아요. 그래서 스시코의 정치 성향은 어떻냐? 저는 심플합니다. 작은 정부, 낮은 세금, 고용과 해고의 유연성, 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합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왜국 우파, 왜국 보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제 얘기고, 반대로 큰 정부, 높은 세금, 맞는 복지, 해고금지, 비정규직 절대, 평등주의 사상, 소득주도 성장 뭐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도 성향은 존중합니다. 근데 제발 좀 팬클럽 놀이는 착착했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이런 사람들을 대부분 문재인이 또 갑자기 정책 바꾸면 우리인이 하고 싶은 거 해 하면서 어제까지 반대하던 거 갑자기 찬성할 거잖아요. 참 얘기하다 보니 그냥 병신력이는 끝이 없네요. 그래도 하루빨리 탈출들 하시길 바랍니다. 탈출은 치는 수인 거 다 아시죠? 스시.